질의드리겠습니다. 우리 디디지구 관련해서 원래 작년 십일월에 그 지구 단위 계획이 이제 예정이 돼 있다가 좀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, 그 인접지구 연계 방안 관련해서 엘에이치나 우리 국토부랑 협의하고 있는 사항이 있다면 좀 이 자리에서 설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이제 왕숙지구하고 디디지구 그다음에 우리 다산 신도시가 하나의 축으로 연결되지만 도시로서의 어떤 지속 가능한 기능을 할 수가 있을 텐데, 사실은 그런 부분이 물리적인 사십육 번 국도라든가 또 우리 그 저류지나 이런 그 물리적인 공간으로 나눠져 있고, 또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나로 연결할 것이냐, 요거는 계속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다만 이제 그 우리가 디디지구가 진관산업단지와 접하다 보니까 주거시설은 좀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그 중앙도시계획위원 위원들이 계셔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왕숙지구에 있는 그 자족용지 이 부분도 디디지구에 어떻게 배분을 할 것이냐. 근데 사실 이제 그 부분은 우리는 배분까지는 고려하지 않고 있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지금 그 상태에서 좀 delay가 되고 있으면서 전략환경 영향평가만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
그 왕숙 신도시 그리고 왕숙 이제 이 신도시 그리고 다산 신도시 각각 다 따, 따로 떨어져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 도시가 정말 하나의 거대 도심으로 유기적으로 하나의 도심으로 작용하기 위해선 이 중간에 있는 디디지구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물리적으로 이제 도로로도 연결돼야 되고 생활 환경으로도 연결돼야 되는데, 우리 신도시과에서 그 우리 중앙정부 그리고 엘에이치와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주셔가지고 아까 말씀해주신 이제 사십육 번 국도 지하화나 그리고 이제 푸르물센터 진관산업단지 관련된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잘 처리해 주시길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노력하겠습니다.
네.